이종석 국정원장 후보자의 이른바 대북건의 논란인데요. 절대왕조 국가 군주 특성과 현대경영자 씨이오의 자질을 겸비하고 있는 게 김정은이다. 북한의 삼 대 세습 관련해서 북한 특유의 유일 지배 체제가 반영됐다. 김정은은 십 년간 위기관리 능력 향상 모습을 보였다라는 답변을 냈습니다. 그 저도 이제 북한을 오래 취재해서 고모부를 죽이고 아직도 무수히 많은 북한 주민들을 서슬퍼런 처형대에서 처형하고 악명 높은 이 인권 탄압 국가의 최고 책임자가 김정은인데 이게 어딜 봐서 현대 기업의 씨이오의 경영 능력을 겸비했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 있을지가 좀 정말 그냥 궁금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럼요. 예. 저게 이제 뭐 이야기를 좀 하면 그 탈냉전 시기에 이른바 제도학자였던 송두율 교수가 북한에 대한 접근법으로 내재적 접근법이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북한 내부의 시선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때 내재적 접근할 때도 이종석 당시 북한학 박사였죠, 정치학 박사였죠. 저 그때부터 제가 같이 그 연구 분야에 있었으니까 그 내재적 접근을 상당히 가까이 하셨던 분 중에 하나고, 그래서 아까 유일 지배 체제라는 단어, 유일 영도 체제라는 단어를 가장 학문적으로 많이 쓰신 분이 이종석 후보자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아까 말한 씨이오라고 평가를 했던 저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몇 년 전에 유시민 전 작가가, 유시민 작가가 계몽군주라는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김정은은 계몽군주에 가깝다.
김, 김정은이 계몽군주라고요?
계몽군주에 가깝다. 예, 그러니까 그 절대왕정 그 막바지에 근대 시민계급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계몽군주가 그 과도기 역할을 했던 상당히 긍정적 평가를 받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어, 국민들을 좀 근대화를 일깨운 어떤 계몽군주의 역할.
그렇죠, 그렇죠. 그때 러시아의 뭐 에카테리나 여사, 여제 같은 거 이야기할 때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김정은을 계몽군주라고 했던 유시민 작가 이야기가 떠오르는 거예요.
김정은이요.
그러니까 씨이오라고 이야기하는 건 뭐 모르겠습니다. 어떤 면을 긍정적으로 씨이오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국민들 생각하잖아요.
네.
김정은이 집권한 지 지금 된 상황에서 고모부를 총살했죠. 이복형을 독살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남북연락사무소를 아무 통지도 없이 폭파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해수부 공무원 총으로 쏴 죽이고 불에 태웠잖아요. 이런 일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저는 어떤 부분과 어떤 측면을 들어서 씨이오 기질이 있다고 하는 건지.
우리가 씨이오라고 하면은 뭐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나 뭐 에스케이의 최태원 회장이나 아니면 뭐 엘지 회장이나 뭐 이런 분들 다 씨이오라고 하는데 총수 뭐 아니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인식을 하고 있는 저 이종석 후보자가 저는 어제 청문회 좀 더 해명을 했었어야 한다고 보고요. 저는 그래서 저, 저 친북적 사고나 뭐 종북적 사고라고 우리가 색깔을 덮어씌울 수는 없지만 다른 건 모르지만 저도 북한을 연구한 사람 입장에서 이종석 후보자를 개인적으로 제가 잘 알립니다만 국정원장 후보로는 맞지 않아요. 예, 예.
국정원장의 자리에는 맞지 않다.
과거에 통일부 장관 한번 하셨지만 통일부 장관 한 번 더 하시든지 그건 그게 낫지. 국정원이라는 국정원장은 뭡니까? 시, 사실은 국정원장 역할 중에는요, 대북 공작도 해야 됩니다.
공작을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어떻게 대북 공작을 해야, 해야만 하는 국정원장의 수장이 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는 적절하지 않다. 그러니까 저분이 무슨 잘못됐거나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것보다 국정원장이라는 후보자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거예요. 앞으로 대북 공작을 어떻게 할 겁니까? 대북 첩보는 어떻게 할 겁니까?
대북 그다음에 우리 고, 그 일종의 이제 블랙 요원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그 국정원장 후보자를 꼭 이재명 대통령이 저분을 했었어야 되는가라는 저는 개인적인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네, 김정은이 현대 기업의 씨이오의 어떤 자질을 겸비하고 있다라는 평가와 이 사실은 이 삼 대 독재 세습에 대해서는 북한에 살고 있는 북한 주민들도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몇 년 전 통일부의 북한 인식 조사 결과도 있었는데요. 어, 이 마치 어쩔 수 없는 듯한 북한 특유의 어떤 영도 체제 특징이다라고 입장을 드러내서 논란이 일고 있는 와중에 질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양태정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오히려 저런 이제 이종석 국정원 후보자의 발언이 이제 북한 정권에 대해서 냉정하고 예리하게 보고 있어서 오히려 저 국가정보원장 후보자로서는 오히려 더 적합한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이종석 후보자는 김정은은 독재자이고 김정은의 삼 대 세습, 그 삼 대 세습은 분명히 도덕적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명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오히려 김정은 정권의 체제, 그 김정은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명확하고 면밀한 분석을 통해서 오히려 더 북한에 대한 공작과 또 북한에 대한 그 강력한 안보 태세와 이제 정보 보안 문제를 더 적합하게 이끌 수 있지 않느냐는 점에서 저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이제 뭐 친북이다, 뭐 이제 종북이다 이런 거에 대한 프레임으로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었지만 실제로 지금 이재명 정부의 지금 이제 안보나 보안은 주로 이제 우리 미국과의 동맹을 가까이 하고 오히려 한일 관계도 더 돈독해졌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어제 이제 한일 그 한일 수교 육십 주년 행사가 이제 그, 그 주일 이제 한국 대사관에서 있었는데 실제 거기에 일본 기시다 총리도 오고 전직 총리까지 옴으로써 일본과의 외교나 뭐 오히려 미국과 한미 동맹도 튼튼하게 하고 오히려 북한에 대해서도 저런 균형 잡히고 더 예리한 시각으로 저 오히려 안보는 훨씬 더 나아질 거로 생각을 합니다.